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척 추워진 날씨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의 한반도 주변 상황과 또 안타까운 낚싯배 충돌 사건, 사고를 생각해 보면 추운 날씨만큼이나 우리 국민들의 마음도 굉장히 추워지는 것 같습니다. 특히 어제 밤부터 지금 미국에서 날라온 소식은 맥매스터 국가안보보좌관이 김정은이 전쟁에 가까워지고 있다. 전쟁에 가까워지고 있다. 무력 충돌 없이 풀 방법을 김정은이가 외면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 그런데 북한 저들은 핵 보유국을 인정받으려고 벌써 중국 언론에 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 보유국을 인정받으려고 미국과 협상에 나서려고 하는데 오늘 아침 조선일보 보십시오. 김정은이 도발을 핵 개발, 미사일 개발 이런 걸 통해서 전쟁에 가까워지고 있다고 미국의 국가안보보좌관이 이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문재인 대통령 운전 잘하고 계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렇게 불안불안 국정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그러면서 본인이 수렁에 빠진 게 아닌가. 그래서 오늘은 문재인 대통령이 빠진 수렁, 네 가지 수렁, 4대 수렁. 본인이 수렁에 빠져가지고 대한민국을 정말 불안정의 늪으로 왜 이렇게 끌고 가는 것은 아닌지, 지지율과는 별개로 좀 염려되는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문재인 대통령이 4대 수렁에 빠지다. 4대 수렁에 빠진 문재인 대통령. 첫 번째 수렁은 어느 수렁인가? 운동권 수렁에 빠져 있습니다. 수렁이라 하면요, 사전적 의미를 제가 찾아보니까 그 물이나 이끼 등의 식물이 죽어가지고 그 토탄이 쌓여가지고 이렇게 죽처럼 된, 어? 습지를 가리켜요. 습지를.
그래서 건죽이 된 진흙이나 또는 개흙이 많이 고인 곳, 괸 곳, 그런 것을 우리가 수렁이라고 사전적 의미로 돼 있고, 또 다른 우리 일상에서 의미로 보면은 헤어나기 힘든 불행이나 곤혹스러운 이런 따위, 그런 상황들을 비유해서 우리가 수렁이라고 합니다. 대한민국이 헤어나기 힘든 상황으로 지금 몰고 가는 것이 아닌가. 본인이 수렁에 빠져가지고. 그 첫 번째가 운동권 수렁입니다. 너무 심하죠. 비서실장부터 청와대 1부속실장, 2부속실장, 상황실장, 비서실장, 정무수석, 정무기획비서관, 정무비서관, 연설비서관, 그 다음에 민정수석 직접 운동권 아니라 강남 좌파죠. 조국. 저번에 교황님 빙자에서 거짓말해가지고 혼났지 않습니까? 국민들한테 또 사기쳐가지고, 네? 직원님들한테 혼나서 가서 사과했는데, 아무튼 이런 운동권 참모들, 보이스카우트, 운동권 보이스카웃에 청와대가 완전히 둘러싸여 있다 보니까 거기다가 외교, 안보, 국방, 통일, 국정원까지 문정인 왕특보가 자녀들은 미국 국적 가지고 있으면서 반미 성향의, 예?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외교 안보 정책을 펼치는 대통령에 가장 가깝게 조언을 해주시는 문정인 특보까지 운동권적 시각에 빠져 있다 보니까 우리 국가안보가 어떻게 됐습니까? 사드 그거 배치 안 해보려고 얼마나 했습니까? 네? 지금 북한이 하는데 맨날 대화, 대화, 대화로 가려면은 압박과 제재를 확실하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압박과 제재도 못하면서 압박과 제재를 하려면은 미국과 강고한 한미동맹이 있어야죠. 이건 안 하면서 운전대 하면서 하겠다고 이러면서 죽도 밥도 아니게 돼 있어요. 미국 비위도 못 맞추고, 비위라면 좀 이상해서 너무 사대적 발언인지 몰라도 아무튼 외교에 있어서 미국과도 공고하지 못하고 중국과도 원활하지 못하고 겨우, 예? 맛보기, 그 엿장수 아저씨들 맛보기로 주듯이 사드 찔끔 풀어주니까는 아, 중국 간다고 이런 건 아닌지. 정말 안보 분야에 있어서 문재인 대통령께서 우왕좌왕하고, 네? 이렇게 좌회전 우회전 곧바로 직진을 하지 못하고 국가 안보를 위해서, 안정을 위해서 그렇게 되는 것은 저는 이 운동권 수렁에 빠져서 그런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것도 사실은 연결된 겁니다. 좌파들, 예? 운동권 진보 세력, 흔히 말하는 시민사회 세력, 진보 세력. 이렇게 해서 서민 노동자를 위한다고 그래가지고 퍼주기, 산타클로스 수렁에 빠져버린 거예요. 산타클로스는 굴뚝인데, 그러면 그냥 퍼주기 수렁이라고 합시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너무 좋으신 분이니까. 퍼주기 수렁에 빠져 있어요. 복지 무조건 주겠다. 보십시오. 자, 내년 7월부터 아동복지수당 0세부터 5세까지 무조건 10만원씩. 그 다음에 어르신들 드리면 좋죠. 기초생활연금, 우리가 노인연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22에서 25만원으로 올려가지고 많이 드리겠다. 그 다음에 건강보험성, 건강보장성을 강화시키기 위해서 건강보험공단을 대폭 강화해서 돈을 많이 풀겠다. 그 다음에 이걸 문재인 대통령 돈으로 주는 겁니까? 우리 혈세로 주는 거예요. 그럼 국회하고 상의를 해야죠. 네? 그 다음에 최저임금도 확 올렸어요. 16.4%. 그래가지고 5년 평균 임금률 빼고 하여튼 그것저것 계산해서 1인당 한 13만원씩 보조해 주겠다고 직접 간접 보조해가지고 4조를 지금 예산 편성해 놨지 않습니까? 지금 야당들이 그거 안 된다. 주더라도 1년만 주자. 문재인 대통령 준 돈입니까? 또 공무원 늘린다고 다 우리가 노래를 불렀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복지, 대책 없이 퍼주기, 이 수렁에 빠져가지고 정말 5년 뒤, 10년 뒤 문재인 대통령이 퇴임하신 뒤에 대한민국의 재정 건전성이 아주 위태롭게 되고 파탄에 일으킬 그런 길목으로, 그런 수렁으로 지금 빠뜨리려고 하는 게 아닌가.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이건 국론 분열이거든요. 국론 분열인데 어느 수렁에 빠져 계시느냐. 문파 홍위병의 수렁에 빠져서 문파 홍위병들이 완장차고 행진하는 이 수렁에 빠져서 대한민국의 국민 여론을 통합을 해도 부족하실 텐데 국민 여론을 분열시키고 갈등의 늪으로 빠지게 한다. 여러분 다 동의하시죠? 문파 홍위부대 빼놓고는 제 의견에 저는 상당히 동의하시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바로 엊그저께도 내부의 적도 필요 없어요. 무조건 문재인 대통령 비판하면은 너 적폐다. 너 그만둬라. 너 떠나라. 안희정 충남지사가 바른 얘기했다가 혼났지 않습니까? 완장부대에게.
그래서 국민 통합을 시켜야 할 문재인 대통령께서 문파 홍위병들의 완장부대의 이 수렁에 빠지셔가지고 국민을 갈등의 늪으로, 국론 분열의 숲으로 빠져든 게 아닌가. 저는 이런 염려를 이번에 해봅니다. 네 번째로는요, 탁현민 쇼통 수렁에 빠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 개인을 비난하거나 인신 모독하는 거 아닙니다. 청와대 모든 행사 기획을 해서 행사 잘하는 건 좋아요. 네? 그렇지만 알맹이가 있습니까? 그냥 포장해가지고 안에 텅 비어있는 공갈빵처럼, 또 안에는 벌레가 득실득실하는 개살구처럼 빛 좋은 개살구 보여주기식의 소통이 아니라 오직했으면 신조어로 쇼통, 쇼통, 쇼하고 있네. 네? 아주 그 비아냥거리면서 쇼하고 있네 할 적에 그 쇼통, 탁현민 행정관을 앞세운 쇼통, 가장 극명한 예가 뭡니까? 대통령 취임하셔가지고 뭐 그 대기업 회장들하고 뭐 경제 문제 얘기한다고 했지 않습니까? 뭐 생맥주 마시고요. 네? 뭐 국내에서 만든 생맥주로 해서, 이거 물입니다. 생맥주 아닙니다. 생맥주 마신다고 기업가들과 대화를 해서, 그 다음에 지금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 운동권 진보 급진 세력들의 시각으로 친노동 정책을 피다 보니까, 친노조 정책을 피다 보니까 기업가들은 대충 그렇게 해서 와이사스 벗고 커피 마시면서 대하고 생맥주 마시면서 해놓고, 지금 기업가, 예? 사측, 대기업들은 전부 수탈자로 뺏어도 된다고 생각하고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사측, 소규모 자영업자까지 포함해서 실질적인 그런 정책은 펴는 게 아니라 보여주기 해서 국민 여론을 호도하고 기만하는 그런 보여주기식 쇼통, 특히 탁현민 쇼통 수렁에 빠졌다. 탁현민이 여성 비하 발언으로 해서 정말 방송에, 이거 인터넷 방송에서 옮길 수 없을 정도로, 공개적인 석상에서 옮길 수 없을 정도로 여성 비하하고, 여성가족부 장관이 좀 그만두게 했으면 좋겠다 해서 문재인 대통령 전라도 사투리로 통파듯이 애들 오기들 일본말로 건조부리듯이 탁현민 행정관 지금도 근무시켜놓고 계속 보여주기식 이 행사만 하고 있지 않습니까? 말 수없이 많습니다. 국군의 날 행사 바로 그냥 평택 이함대로 옮겨가지고 그 부작용이 있었죠. 아무튼 이런 4대 수렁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운동권 수렁에 빠지고 퍼주기 복지 수렁에 빠지시고 문파 홍위병 완장부대 수렁에 빠지시고 탁현민 쇼통 수렁에 빠져서 대한민국을 정말 불안하고 어두운 터널 속으로 운전하고 계시는 게 아닌가라는 염려의 말씀을 드리면서 하루빨리 이 4대 수렁에서 빠져나오시기를 간곡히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